해림대게 오늘 옥상 특수 시트 방수하러 왔습니다. 이 옥상 건물에 방수하러 왔습니다. 기장방수.
자, 올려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오늘 기장의 제일 큰 대게집 옥상에 방수하러 왔습니다. 지금 하기 전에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크랙이 아직 많네요. 바닥 크랙도 아주 심합니다. 폼도 많이 쏘아놨네요. 풀도 자라고 있고요. 여기는 물이 상당히 많이 고이는 부분입니다. 여기는 아주 심각하네요. 바닥 모서리 부분도 크랙이 많이 갔습니다. 여기는 아주 심각하네요. 여기는 엘리베이터 위에 기계실입니다. 아주 잔 크랙이 많이 보입니다. 지금 먼저 청소부터 하고 있습니다. 폼 쏘아놓은 거 다 철거를 했고요. 이 크랙이 아주 많이 갔습니다. 크랙이 너무 심하지요. 지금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연마 작업 하고 있는데 연마 작업을 먼저 하고
바닥을 그라인더로 이렇게 갈아서 청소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크랙도 요 기초적으로 시트지로 다 감아줍니다. 감아주면은 절대로 물이 들어가질 않고 시트지는 크랙이 안 갑니다. 그래서 좋은 겁니다. 난간대 크랙 보수 작업 잘 해놨네요. 크랙이 아주 심한 부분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아랫부분에 크랙도 땜빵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 연마 작업하고 계십니다. 아주 깔끔하게 연마 작업이 되고 있네요. 일을 무척 잘하십니다. 깔끔하게 벗집니다. 한 자리, 안 한 자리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옥상이 상당히 넓습니다. 약 한 70평으로 보입니다. 연마 작업 마무리 했습니다. 예, 아주 깔끔하게 잘 됐네요. 전체적으로 연마 작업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시트지 붙이고 있네요. 로라질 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저렇게 하시는군요. 네, 옥상에 완공된 거를 촬영하겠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바닥이 반질반질합니다. 모서리 부분도 아주 양호합니다. 아, 너무 예뻐 놓으니까 거미가 벌써 왔네요. 너무 잘 됐습니다. 바닥 한번 보십시오. 반질반질합니다.